울자를 울밤 이렇게 할게요. 겨울밤 창살 너머로 창살 너머로. 아셨죠? 로, 로는 왜 할까? 로 해야 되는데 로 강사가 그러네. 좀 노래 트로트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조금 런다운을 시켜서 부드럽게 가기 위해서. 아셨죠? 창살 너머로 이렇게 부드럽게 가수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 훨씬 노래가 부드러워. 그냥 쭉 이어가는 것보다. 그러니까 트로트의 맛은 좀 이렇게 꺾어주는데 맛이 있잖아. 맛이 살잖아. 그죠? 그래서 겨울밤 창살 너머로. 좋아요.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다듬이 하면 안 돼. 다듬이 소리. 다듬에다가 동그라미를 치시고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이렇게 가십니다. 자, 한숨 소리가 한자를 꼭 눌러. 한숨 소리가 담장을 넘어 이렇게. 그죠? 자, 한자하고 담자는 꼭 눌러줍니다. 자, 한숨 소리가 담장을 넘어 킹긴 밤을 어이할 거나 이렇게 갑니다. 킹긴 밤을 어이할 거나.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음악 없이 여기서부터 오이할 거나까지 한번 가봅시다. 시작. 겨울밤 창살 너머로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하나 둘 셋 넷. 한숨 소리가 담장을 넘어 킹긴 밤을 어이할 거나. 아시겠죠? 킹긴 밤을 어이할 거나. 할자를 꽝 찍어. 어이할 거나 이렇게. 자, 처음부터 한번 가볼게요. 겨울밤 창살 너머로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하나 둘 시작. 한숨 소리가 시작. 담장을 넘어 긴긴 밤을 어이할 거나 겨울밤 창살 너머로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어이구 잘하십니다. 둘, 셋, 넷. 한숨 소리가 담장을 넘어 긴긴 밤을 어이할 거나. 셋, 넷. 세상살이 고달퍼도 시집살이 고달이야. 대추나무 방망이는 온밤을 울리고 장독대 숨어 울던 그 세월이 그 얼마더냐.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박수! 시작!
겨울밤 창살 너머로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하나, 둘, 시작!
한숨소리가 담장을 넘어 긴 밤을 어이할 거나.
하나, 둘, 셋, 넷.
세상살이 고달퍼도 시살이 고달이야.
너무 잘하십니다.
대추나무 방망이는 온밤을 울리고 장독대 숨어 울던 그 세월이 그 얼마더냐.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와! 빠바밤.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아, 나 잘했어요. 한번 해봐. <laughs> 자, 3분다. 자, 이제 3분까지 모셨으니까 무작위로 나오시면 됩니다. 아셨죠? 띠리리리리. 하나, 둘, 시작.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한숨 소리가 담장을 넘어 긴긴 밤을 어이할 거나.
둘, 셋, 넷.
세상살이 고달퍼도 심살이 고달야. 대추나무 방망이는 온밤을 울리고 장독대
시작!
숨어 울던 그 세월이 그 얼마더냐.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아이고, 잘하십니다. 4번 모실게요. 4번. 아싸, 좋다. 아싸, 아싸. <laughs> 좋아요. 4번 모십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떼레레레레. 셋, 넷.
겨울밤 창살 너머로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유후. 잘한다. 셋, 넷.
한숨 소리가 담장을 넘어 긴긴 밤을 어이할 거나.
아이고, 어디서 가수가 왔네.
세상살이 고달퍼도 심살이 고달야. 대추나무 방망이는 온밤을 울리고 장독대에
장독대.
숨어 울던 그 세월이 그 얼마더냐.
빠바방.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초대 가수가 노래를 부르고 쉬었습니다, 지금. 아싸, 좋다. 아이고, 좋아요. 너무들 잘하시니까. 디디, 디디디디디. 하나, 둘, 아니, 자, 1절 해야지, 1절. 자, 1절.
겨울밤 창살 너머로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유후.
한숨 소리가 담장을 넘어 긴긴 밤을 어이할 거나.
둘, 셋, 넷.
세상살이 고달퍼도 시살이 고달이야. 대추나무 방망이는 엉방을 울리고 장독대에 숨어 울던 그 세월이 그 얼마더냐.
빠바밤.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다 같이 잘했다. 시작. 잘했다. 잘했다 정도가 아니야. 너무 잘해. 가수야, 가수. 자, 아이고 잘하십니다. 으싸 좋다. 서, 서. 띠리리리리. 둘, 셋, 넷. 아, 1절 해야지, 1절. 그치? 시작.
겨울밤 창살 너머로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유후. 어이구 잘하십니다. 둘, 셋, 넷.
한숨 소리가 담장을 넘어 긴긴 밤을 어이할 거나.
셋, 넷.
세상살이 고달퍼도 시살이 고달이야.
셋, 넷.
대추나무 방망이는 온 밤을 울리고 장독대 숨어 울던
시작. 셋, 넷.
그 세월이 그 얼마더냐.
시작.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너무 잘해. 아니 왜들 이렇게 잘하는 거요? 진짜 잘하십니다. 이제 남은 두 분은 살짝 부담이 간다. <laughs> 아, 세 분이다. <laughs> 아이, 우리 회장님은 살짝 부담이 간다 이제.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띠리리리리. 하나, 둘, 시작.
겨울밤 햇살 너머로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한숨 소리가 담장을 넘어 긴긴 밤을 어이할 거나.
오. 우추, 우추. 잘한다. 셋, 넷.
세상살이 고달퍼도 시집살이 고달라. 대추나무 방망이는 봄밤을 울리고 장독대에 숨어 울던
<laughs>
그 세월이 그 얼마더냐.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아, 진짜 잘한다, 나도. 아, 잘해. 우리 은순 씨도 한번 해볼까? 자, 은순 씨한테 박수 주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자, 한번 해보면 틀려요. 시작.
겨울밤 창살 너머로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하나, 둘, 셋, 넷.
한숨 소리가 담장을 넘어 긴긴 밤을 어이할 거나.
잘하고 있어요.
세상살이 고달퍼도 시집살이 고달라. 대추나무 방망이는 봄밤을 울리고 장독대에 숨어 울던
시작. 둘, 셋, 넷.
그 세월이 그 얼마더냐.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박수! 자, 다 같이 은순아 잘했다 한번 해서 시작. 아, 잘했어요. 우리 저기 언니, 필분 언니, 우리 필분 언니께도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필분 언니. 자, 우리 다 같이 부르시면서 우리 필분 언니 응원합니다. 하나, 둘, 시작.
겨울밤 창살 너머로 어머님의 다듬이 소리.
잘한다. 하나, 둘, 셋, 넷.
한숨 소리가 담장을 넘어 긴긴 밤을 어이할 거나.
아이고, 잘하십니다.
세상살이 고달퍼도 시집살이 고달라. 대추나무 방망이는 봄밤을 울리고 장독대
시작.
숨어 울던.